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레트로 감성 가득한 크로슬리 턴테이블로 아날로그 음악을 즐겨보세요. 블루투스 기능까지 더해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 특별한 음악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4위입니다. 오디오테크니카 올 화이트 턴테이블로 감각적인 LP 감상을 시작하세요. 특별한 디자인과 편리한 블루투스 기능, 할인된 가격으로 음악 경험을 업그레이드할 기회. 3위입니다. 레트로 감성 물씬 앱코 턴테이블 스피커로 아날로그 감성을 느껴보세요. LP의 따뜻한 음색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별한 음악 경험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사운드룩 CAMCNIC 턴테이블로 아날로그 감성을 더해보세요. LP 음악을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리버 시티팝 턴테이블로 아날로그 감성을 느껴보세요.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합리적인